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일 고품격 부동산 토크쇼 부동산 별별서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이십 일부터 서울 로또 아파트 줍줍이 어려워진다 라는 내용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어, 신규 주택 청약이 일 순위, 이 순위 신청자 가운데서 가점제나 추첨제로 뽑고요. 그 다음에 예비 당첨자 뽑고요. 그 다음에 모두 계약을 포기하거나 부적격 판정이 돼서 남으면 어, 남은 물량에 대해서 무순위 청약이라는 방식으로 공급을 했었죠. 그런데 어, 무순위 청약이, 무순위 청약이 새로운 투자의 기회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무순위 청약에 대한 어, 응모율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십 일부터 서울 등 투기과열지구 아파트 청약 일 순위의 예비당첨자 수를 공급 물량의 무려 다섯 배까지 늘려서 결국은 무, 어, 무순위 청약이 혜택이 돌아갈 수 없게끔 사실상 만들겠다라는 얘기가 지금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 궁금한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왜 예비 당첨자의 다섯 배를 선정을 했을까요? 일단 얘기는 그동안 무순위 청약을 했던 사람들이 비율이 다섯 배 정도 된대요. 그래서 다섯 배 했대요. 네. 근데 무순위 청약 제도가 이게 지금 도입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네. 되지도 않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그러니까 무순위 청약 제도는 원래는 있었죠.
어. 음.
그러니까 보통 이 청약 제도에 따라서 분양하고 나서 그래도 계약이 안 되는 거는 어쨌거나 사업 시행자 입장에서 빨리 팔아치우는 게 좋으니까, 그래서 모델하우스에서 줍줍을 하기도 하고 선착순으로 팔기도 하고 또는 자, 자체적으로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별도로 또 따로 청약을 받아서 팔기도 하고 하다가 어, 이런 식으로 하면 문제가 있다.
음. 음.
이렇게 받는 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관여를 해야겠다라고 해서 아파트 투유 들어와서 청약해라, 결제원 들어와서 금융결제원에서 해라 라고 해서 이제 무순위 청약, 사전 무순위 청약, 사후 무순위 청약이 나왔는데 이제 이 내용 때문에 하다 보니까 이것 하는 사람이 되게 많이 생긴 거죠.
음. 음.
왜냐하면 재당첨 제한이라든가 어차피 미계약분을 갖다가 하는 거니까 이런 규제들이 없다 보니까 넣어서 되, 되는데 좋은 게 되면 계약하고 아니면 말고 뭐 그러니까 그런 생각으로 넣는 사람들이 많이 생긴 거죠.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허수? 그러니까 이 딱 되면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규정이 없기 때문에 허수가 많이 들어가는 거죠.
음. 음. 음.
또 의도적으로 분양을 촉진하기 위해서 뭐 이제 그런 목적으로 이 분양 대행사라든가 건설회사나 이런 쪽에서 막 야 건설회사 직원들 <laughs> 또는 이제 관계자들 니들 좀 넣어봐 뭐 이렇게 해서 물량을 만들어내는 것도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모르겠습니다.
음. <laughs> 어. 음. 있겠죠. 네. 네.
아무튼 뭐 이건 카더라니까.
네. 음.
근데 이런 이, 이 내용에 따라서 결국은
음.
뚜껑을 열어보니까 마찬가지로 이제 뭐 또 미계약이 또 나오기도 하고, 예, 계약률이 생각보다 그렇게 높은 상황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정부 입장에서는 계속 이 지금 요번에 또 갑자기 바꾸겠다라고 한 이유가 또 이 나온 게 첫 순위가 무주택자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무주택자들이 어 무주택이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진짜 청약에서 주택을 공급해야 되는 사람들이 가능하면 더 받을 수 있도록 문을 열어줘야 된다.
음. 음.
어, 좀 결국 지금 무주택 아니면 가점에 따라서 사실상 이제 지금 받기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무주택자들을 겨-, 계속 배려하려고 제도적으로 보완 장치를 하려는 것 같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요번에 나온 얘기도 무순위 가기 전에 그러면 예당은 이제까지 예비당첨자 수-, 선에서 요만큼 뽑던 걸 갖다가 예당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려줄 테니까 예당은 어쨌거나 청약 제도에 따라서 청약을 하는 거고, 그 예당 뽑는 날 갈지 말지 결정하는 거에 따라 가서 결정하고 나서 안 하면 이제 그때 페널티가 있는 거고 하는 거니까 예당을 많이 늘려가지고 제도 안에서 최대한 어, 청약 통장을 이용해서 분양받으려는 사람들한테 기회를 넓-, 넓혀주고 기회를 많이 주고 무순위라든가 이런 것들은 가급적이면 좀 낮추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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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약 통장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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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제 그러니까 그런 그, 그 뒤쪽에서 기존의 유주택자들이 어떤 투자 목적으로 주택 새 아파트를 받아가는 그런 것들을 좀 더 줄여보자라는 어떤 의지가 반영된 제도 개선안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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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잘 보면은 지금 청약 당첨도 되고 예비 당첨도 됐는데 미계약을 해요.
음.
그래서 지금 어, 경쟁률은 굉장히 높은 것처럼 보였지만 미계약분이 너무 많이 나와서 그 부분 때문에 걱정을 하고 있는 상황에 굳이 또 이렇게 내용을 발표까지 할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 한편으로 보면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음.
줍줍이 걱정할 만큼 그렇게 위험도가 높은 건가요? 그리고 누군가에게 심각한 피해를 줄 만큼 그렇게 안 좋은 건가요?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는데.
그러니까 딱 보면 그런 거예요. 정부가 지금 내세우는 정책들 이런 거 보면 일단 대외적으로는 우리는 무주택자를 이렇게 생각한다.
네.
어떻게든 이 새 아파트가 유주택자들, 투자자들 이런 사람들의 손에 가면 안 된다.
네. 음.
그걸 하기 위해서 절대적으로 언론에서 자꾸 맨날 얘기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언론에서 이- 아마 부담스러울 거예요.
음. 음.
무, 무, 줍줍이 경쟁률이 이렇게 높게 나왔다. 그럼 또 괜히 부동산 시장이 다시 과열되는 것처럼 어, 그렇게 이제 받아들여질까봐 이제 그런 부분 언론에 나오는 것도 부담스러울 거고, 그러니까 그런 얘기 나오고 무순위 청약 난리 났다 이런 식으로 보이니까 얼른 그때부터 손봐가지고 지금 요번에 굉장히 빨리 내놓은 게 결국 그런 언론의 반응들이나 무순위 청약 제도가 어떤 식으로 어, 시장 반응을 불러일으킬까를 놓고 보다가 이렇게 좀 약간 과열되는 모양새가 보이자마자 그냥 바로 준비했던 거 때려서 후속 조치로 어, 가는 거 아닌가 그런 느낌이 조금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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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일단 줍줍이란 신조어가 생기면서 결국은 무순위 당첨이라는 새로운 부동산 투자의 기회가 이제 사실상 날아가게 되는, 그쵸?
근데
투자 무조건 잡겠다 뭐 이런 얘기인 거죠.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요번에 지금 사실 이 사례 관련해서는 되게 흥미로운 사례가 진짜 이 청약 시장에서 되게 <laughs> 이런 경우도 보기 힘들었던 게 홍제 삼 구역 재개발한 홍제역 해링턴 예, 플레이스라는 아파트가 있는데 거기가 분양도 되게 늦어져서 계속 언제 나오냐 언제 나오냐 말이 많았고, 이제 중간에 모델하우스 불나가지고 또 한번 예, 이슈가 됐고, 그리고 이제 실제 분양하고 나서는 청약 경쟁률이 그래도 꽤 높게, 그러니까 되게 고분양가로 나오면서 한번 놀래, 또 논란이 됐고, 생각보다 청약 경쟁률이 높게 나와서 어, 시장에 에너지가 있다라고 또 논란이 됐고, 그다음에 그 이후에 계약을 해봤더니 미계약이 너무 많이 나와서 시장 이거 사람들이 역시 분양가에 되게 민감하게 반응한다 놀래, 논란이 됐고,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미계약분 대상으로 해서 줍줍 무순위 줍줍을 했는데 줍줍은 또 통장이 <laughs> 많이 들어와서 논란이 됐는데 또 줍줍도 미계약이 많이 나와서 되게 논란이 됐다.
음. 음. 해링턴 플레이스. 네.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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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 이게 시장의 에너지가 결국은 생각보다 별로인 건가 보다. 이렇게 사람들이 청약을 안 하나, 또는 무순위 청약은 아 그냥 한번 넣어보고 좋은 거 되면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접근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다가 실제로 이제 그 무순위까지 끝나고 나서 진짜 모화 줍줍을 했더니 난리가 났죠.
음. 라고 들었는데 <laughs> 어. 어. 어.
모델하우스에 사람들이 엄청 와서 줄 서고, 이제 그 줄 쓴 사람들의 상당수는 보통 업자인 것 같아요.
어. 어.
제가 볼 때 보통 이제 업자들이 많이 와서 그런 것들 하거든요.
음. 음.
실수요자도 있지만. 그래서 엄청나게 줄 서가지고 뭐 완판 어? 다 이렇게 분양이, 결국은 시장의 에너지가 여전히 되게 높다라고 생각했지만 기존에 그러니까 이 정부가 보호하고자 하는 이 무주택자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먹을 게 상대적으로 적으니까 약간 고분양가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할까 말까 되게 진짜 고민하다가 결국 당첨까지 되고 나서도 계약을 포기하는 형태로 어떤 지금 시장을 보고 있지만, 지금 결국 마지막에 와서 그 모델하우스에 줄 서가지고 난리친 사람 줍줍족들은 실수요자라기보다는 투자자 베이스의 사람들이거든요.
음. 음. 남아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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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새 아파트 받기도 힘들고 청약통장 없어가지고 아예 넣어볼 생각도 못했는데 이거 일단 하면 가져만 가면 먹을 게 있다라고 그 사람들은 뭐 크든 작든 생각했으니까 그 난리를 쳐가면서 줄 서가지고 받으려고 했겠죠.
음.
그래서 어, 지금 시장을 보고 있는 어, 관점 자체도 이런 유주택자 또는 어, 이 투자자 관점에 있는 사람들이랑 진짜 통장 하나 써가지고 어떻게든 내 집 마련하려는 사람들이랑 약간 온도차가 있는 게 이번 사안에서도 좀 보인다.
음. 음. 음.
그리고 정부는 어쨌거나 이 상황에서 누구 편을 들어주고 싶다? 어, 무주택자들 또는 이제 진짜 집을 마련하려고 하는 실수요자들, 이런 사람들이 가급적이면 더 받을 수 있는 기, 기회를 늘려주고자 이런 제도 개선안을 어쨌거나 고민했다라고 생각됩니다.
음. 음.
효과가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늘려줘도 실제 이 분양가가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안 받을 수, 수 있고, 뭐 예, 예당을 뽑는 숫자도 예당, 예당 미달?
음.
<laughs> 예?
음.
뭐 경쟁률 오 대 일 나오, 오 대 일 이상만 나오면 다섯 배까지 준다고 하면 뭐 미달은 없겠습니다만 이제 뭐 또 봐야죠.
음.
개선안 나오면. 예.
자, 그래서 정부에서는 무주택자를 굉장히 신경 쓰고 있다라는 시장에 시그널을 주기 위해서 사실상 한 게 아니냐라는 얘기를 해주셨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뭐 그래서 나중에 가서 뭐 줍줍이 뭐 해가지고 또 뭘 했다 이런 얘기 나올까봐 미리 다 처방전을 <laughs> 세게, 예, 내려놓는.
미리 플랜 비가 준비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바꾸고 되면 가자를 그냥 바로 연달아서 준비했던 걸 낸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그래서, 음, 청약통장 없이, 어, 이런 투자를 생각하셨던 분들이 있었고 또 무순위 청약에 관심을 가지셨던 분들은 이런 제도가 바뀌었기 때문에 앞으로 시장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지 또 지켜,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인데요. 제가 이제 모니터 보면서 얘기하고 있는데 옷을 똑같은 거 입어가지고 <laughs> 네, 그 괜히 막 그 의도해서 한 것처럼 네, 생각하실 것 같아서 네, 아닙니다.
쌍둥이야. <laughs> 의도하지 않았습니다. 의도하지 않았는데 옷이 비슷한 옷이 딱 입어. 예.
부담드리고 싶은 <laughs> 생각은 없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